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애비랜드 홈트레이닝입니다. 오늘은 턱걸이 횟수 늘리는 팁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. 저같이 좀 체중이 뭐 구십 킬로그램가 넘는다거나 아니면 체력이 좀 약해서 뭐 횟수가 뭐 오 회를 못한다, 아니면 혹은 한 번도 못한다, 일 회도 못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턱걸이 횟수를 올리는 팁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턱걸이를 잘 하려면 턱걸이를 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런데 턱걸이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뭐 체중이 뭐 많이 나가신다거나 아니면 체중은 적지만 상대적으로 근력이 약하신 분들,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운동 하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에서 보이시는 인버티드 로우인데요. 네, 인버티드로우 같은 경우에 간단한 도구만으로도 풀업 보조 훈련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인데요. 자, 무게 조절 방법 같은 경우에는 발 위치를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. 영상과 같이 발을 벤치에 올리고 했다. 지금 영상에 보시면 발을 밑에 내려서 무게를 내리는 방식으로, 네, 순차적으로 무게를 내려가면서 고반복 훈련도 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인데요. 네, 인버티드로우 같은 경우엔 고반복 훈련 말고도 한팔 훈련, 좀 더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는 한팔 훈련도 가능한데요. 네, 한팔 로우는 두팔 로우와 풀업 중간에 브릿지 무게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에서는 직접적으로 당기는 훈련 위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제가 지금 보여드릴 운동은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복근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. 복근 같은 경우에 뭐 hanging leg raise나 다양한 훈련인데, 네, 제가 생각하기에 복근 끝판왕이라 생각하는 L-sit 버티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네, L-sit 같은 경우에 sit-up이나 바닥 지면에 붙어서 하는 복근 운동에 비해서 허리에 부담이 적기 때문에 허리에 통증이 있으시거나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큰 부담 없이 복근 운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네, 앞에서 다양한 풀업 보조 훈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훈련하시기 전에 항상 뭐 나는 무거워서 안 돼, 아니면 힘이 없어서 안 돼, 안 돼, 안 돼 찡찡거리지 마시고 일단 해보시고 그때 가서 찡찡거려도 늦지 않습니다. 앞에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 하루도 재미어트 하세요.